역사와 관광지를 설명할 가이드입니다.
이것은 남아공의 지, 이곳은 남아공의 주요 지역 자연환경 관광지입니다. 먼저 테이블 마운틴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이 테이블 마운틴이 왜 이름, 왜 이 이름이 붙여졌는지 아시는 분 있나요?
테이블 마운틴.
맞았습니다. 이 테이블 마운틴 옆에는 구름이 폭포처럼 내리는 구름 폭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블카는 삼백육십 도로 회전할 수 있으며 한 대당 약 칠십오 명 정도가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와서 위로 올라가시면 크루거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여기서 남아공의 대표적 동물 다섯 마리가 있는데 맞춰보실 분?
화폐에 나왔던 거예요.
화폐에 나왔던 거.
김영삼.
뒤에 맞았습니다. 이상으로 자연환경 관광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혹시 이곳이 어딘지 아시는 분 있나요?
조하네스버그.
남아공 월드컵.
<laughs> 맞습니다. 여기는 요하네스버그 사커시티 스타디움입니다. 이곳은 천구백팔십칠 년 개장했고 처음 수용 인원은 팔만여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열릴 제십구 회 월드컵을 위해서 이곳, 이곳, 이천구 년에 이곳에서 공사가 시작되어 이제 구만 오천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언제 월드컵이 열렸을까요?
남아공 월드컵.
맞아, 맞습니다. 여기는 이천십 년에 제십구 회 월드컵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넬슨 만델라가 출옥 후 첫 번째 대중 집회를 한 곳으로도 유명하고 흑인 지도자 크리스 하니의 추모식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그리고 이 부드러운 곡선 형태의 외관은 아프리카 전통 도자기인 칼라바시를 본따 만든 것이며 외관은 불꽃 모양의 모자이크로 밤에 조명을 켜면 불타는 것처럼 보인다고 합니다.
남아공 축제는 일월에 재즈 축제가 있는데 현대 안무와 무용 축제입니다.
또 남아공 축제에는 이월 말에서 삼월 초에 선인장 축제가 있습니다. 궁전 전시관에서 열리며 전통적으로 남아공 가정에서 전통 음식을 맛보는 날입니다.
지금부터 남아공 역사에 대한 역할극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 남아공은 어떤 나라의 식민지가 되었었을까요?
아, 에, 미국. 아,
영국! 영국. 네덜란드.
그리고 등장인물 소개를 하겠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씩 소개할 때마다 박수를 쳐주세요. 줄루족 이준혁.
우가 우가!
야, 머리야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줄루족은 남아공의 원시 부족 중에 하나예요. 제일 용맹하고 끝까지 맞서서 싸운 인물 중 그 민족 중에 하나입니다.
보어인 이은강.
보어인은 남아공에 정착한 네덜란드인들이에요. 이따 나올 거예요.
넬슨 만델라 송민혁.
우와.
한민정 흑인. 아시아 황현진.
아시아인이래요, 아시아인.
남아프리카에서 줄루족과 여러 흑인들이 살았어요.
우가 우가!
그런데 보어인이라고 불리는 네덜란드인이 흑인을 몰아내 땅을 차지했습니다.
에이, 꼼둥이들아, 너희 방귀로 화생방 훈련시키기 전에 나 알겠냐? 우와 우와! 아이, 안 되겠네. 으아!
<laughs> 도망갔어.
그리고 흑인들을 철저히 무시하는 악법 아파르트헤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이 법의 내용은 흑인들은 버스 앞, 앞판을 탈 수 없었고
가세요.
니, 야, 이놈의 꼼둥이야. 뒤로 가지 못해?
화장했어, 화장.
어. Hello. Hello. 이런 꼼둥이가
들켰죠?
선거권을 갖지 못했습니다.
어, 누구 올 거야?
난 넬슨 만델라지.
나도 만델라지.
오늘은 안 들키겠지? 오케이, 저기 다, 다 들었어요? 역시 흑인 맞네요. 힘내세요.
선거를 할 수 없었죠, 흑인들은.
흑인과 백인은 사랑해도 결혼할 수 없었습니다.
어, 응가.
어, 민영.
우린 결혼할 수 없는 건가요?
어, 민영, 넌 흑인이고 난 백인이야. 어쩔 수가 없어.
흑인들은 힘을 모아 보어인에게 맞섰고 목숨을 잃거나 감옥에 갇혔습니다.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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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와.
너 너는 저기 섬에 갇혀 있어.
다른 나라에서는 흑백 차별이 심한 남아공을 비판했습니다.
나 너랑 무역 안 해.
아니, 왜 나만 갖고 그래?
월드컵도 안 껴줄 거야.
에이씨.
마침내 아파르트헤이트 제도가 없어졌습니다.
하긴 그래도 하니까 좀 내가.
그리고 넬슨 만델라가 최초의 흑인 대통령으로 당선되었습니다.
너 꺼져.
하지만 흑인들의 영웅 넬슨 만델라는 이천십삼 년 십이월 오일, 십이월 오일 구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
이혼하네?
벌써 구십오 세라니.
어, 살려주세요.
배고파.
끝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